님들 안녕하십니까? 볼트맨입니다. 다들 아침에 잘 일어나셨습니까? 네. 지금 여덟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는 뭐 일어나서 씻고 지금 준비 스탠바이 했습니다. 아, 어제는 뭐 주말이고 그래서 뭐 어제 다들 수익 괜찮으셨죠? 저도 뭐 어제 뭐 한 삼십만 원 정도. 예. 어제, 어제같이 비 오는 주말에는 뭐 삼십만 원 못하면은 뭐 배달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리고 어제 그 쿠팡이츠를 멀티 배달이 이제 자꾸 들어오잖아요. 이제 확대가 돼서 나름대로 제가 팁 아닌 팁을 제가 그 찾은 게 뭐냐면은 콜이 일단 두 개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일단 두 개 콜을 받아요. 그 거절하면 두 개가 취소, 취소가 되니까 안 되니까 일단 콜을 수락을 해서 콜 두 개가 수락을 하면은 콜이 첫 번째 픽업지를 알려주잖아요. 상점을. 그럼 일단 가요. 가서 픽업을 완료를 해요. 픽업을 눌러요. 픽업을 누르면 두 번째 픽업이 보이잖아요. 그럼 두 번째 픽업을 거기서 취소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단건으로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그게 금액은 확실하게 그게 단건으로 계산해서 금액이 들어온지는 일단 완료를 쳐봐야 알겠죠. 배민처럼 딱 콜이 들어오면서 쿠팡이 뭐 쿠팡은 콜이 두 개가 딱 꽂아주면서 두 개가 얼마다 이렇게 안 보이거든요. 다 끝나야지 금액, 금액이 나와요. 아주 이게 진짜 쿠팡 지라 같은, 지라 같은 수법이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일단 콜을 하나를 수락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 콜을 픽업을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콜을 취소를 한다. 그러면 취소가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보통 취소를 한 하루에 한 네 개 정도까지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사십 개를 배달하니까 한다고 가정했을 때 네 개까지 취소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피크 시간, 바쁜 시간대에 우리가 멀티 배달을 피해 가자. 예. 저기 그 일반, 일반 쿠팡 쿠리어 하신 분들한테 어, 니가 가라 하와이, 니가 가라 멀티 배달로 보내버리는 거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괜찮지 않을까 일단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이제 악용을 하면은 쿠팡에서 또, 또 에브리에서 틀어막겠죠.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콜이 두 개가 들어왔는데 어 그러면 일단 하나를 취소하고 하나만 가야지 하고 첫 번째부터 취소를 하잖아요. 그럼 두 개 다 날아갑니다. 음, 그러면 취소가 두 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 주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 친구한테 어제 내가 요거, 요거를 알려줬거든요. 바로 그랬더니만 건방지, 건방지게 실이 하나를 픽업을 하고 하나를 취소해야 되는데 첫, 처음부터 하나를 취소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지는 하나를 취소했다는데 두 개가 취소된 거지.
그러니까 형님들도 그거에 대해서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시고 이제 장마도 거의 장마가 거의 끝나갑니다. 끝나가고 뭐 한 이틀 정도 오늘 지나면은 거의 끝물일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이 비 오는 날 그래도 당은 평일보다는 오만 원, 십만 원씩 더 벌어서 이게 좀 집에서 뭐 가족들과 치킨이라도 하나 시켜 드시고 삼겹살이라도 구워서 조금 여유 있는, 예, 힘, 힘, 몇만 원 더 벌어서 힘들게 일한 만큼 댁에서 가, 가족들과 함께 편안한 주말이나 저녁을 보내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어차피 저는 베리 몸이고요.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렇고 뭐 어제 뉴스 보니까 그 뭐 배달하시는 분을 갖다가 음주운전으로 치여가지고 쳐 도망가는 의사가 징역 육, 징역 육 년 받았더라고요. 야, 요즘 대한민국 살기 좋은 대한민국 자동차로 그래갖고 도망, 도망을 갔어요. 도망가고 잡혔는데 징역 육 년. 야, 차로 사람을 죽였는데도 징역 육 년. 도망을 갔는데도 징역 육 년. 야, 아니 그 차로 사람 죽이고 도망가는 거나 칼로, 칼로 찌르고 도망가는 거나 무슨 차이가 있나? 차이라고는 그냥 보험 들고 안 들고 그 차이예요. 자동차는 보험을 들고, 들고 타는 거고, 그냥 우발적인 살인은 보험이 없는 거고. 야, 그때 사람 죽이면 그래도 무기로 해서 사람을 죽이면 십오 년씩 받고 그러는데 자동차로 사람을 죽이면 육 년. 야, 참 씁쓸합니다. 그런 그 뉴스 봤을 때는. 예, 또 그, 그 미성년자를 갖다가 배달대행 업체에서 쏘다가 그 배달하는 미성년자가 길가에 세워둔 차를 들이받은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이렇게 했겠죠. 그래서 해갖고 그 운전자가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모님이 그 배달 대행 업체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더라고. 왜 미성년자한테 일을 시켰냐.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근데 그건, 그건 맞는 말이죠. 그렇게 해서 뭐 일억 얼마를 민사소송을 했는데 백 퍼센트 못 이기고 뭐 삼천몇백만 원인가 그걸 주라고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부모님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예, 열여섯 살인가 그랬다는데, 배달대행 사장님들 그렇게 아무리 사람이 없고 콜을 빼기가 힘들어도 그럼 차라리 그 배달 지연을 걸으셔야지. 그 어린애들 써가지고 아무리 동네, 동네 후배고 동네 꼬마 뭐 동네 자랑하는 동생이라고 해서 요것만 와서, 와서 두세 시간만 빼라 빼라. 그 사람이라는 거는 사고라는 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저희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데 무슨 돈이 있어갖고 뭐 보험 갖다가 삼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들고 오토바이 타겠습니까? 예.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배달대행 사장님들도 힘들고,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이렇게 나중에 잘못했을 때 사회에서 지탄받지, 지탄받는 일 없도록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예, 요즘 다들 먹고 살기 힘든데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힘찬 일요일 되셔서 수익 많이 얻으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볼트맨이었습니다. 안녕!